하, 애들도 없고 명절 끝났다고 진짜 어? <laughs> 그냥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아휴 그래. 어, 나도 오랜만에 칠판 쓸라니까 되게 좀 글씨가 거지 같다. 자, 볼게. 각변환. 어, 예, 지난 시간에 이제 얘기를 했던 게 뭐였냐면, 그러니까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탄젠트라는 거 이제 그래프 그리는 걸 막 배웠단 말이야. 근데 이제 여기에 각이 써 있게 되는데 여기에 적혀 있을 각의 형태에 따라서 우리가 사인을 뭐 각을 좀 예쁘게 뭐 변경시키는 뭐 이런 스킬들을 좀 배웠었어. 그래서 이제 어떤 걸 배웠냐면 여기 있는 각이 각의 형태가 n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 꼴 이런 형태다 라고 하면 그냥 이거는 <clears throat> 사인은 그냥 사인 세타, 코사인도 코사인 세타, 탄젠트도 탄젠트 세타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부호 판단을 할 때 요게 몇 사분면 각인지 생각을 하면서 변환을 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 그래서 예를 하나 들어보면 뭐 사인에 예를 들어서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게 만약에 있었어. 오케이? 그러면은 이게 사인인데 마이너스 세타인데 파이를 만났으니까 이 파이가 그냥 사라져가지고 그냥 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 부호 같은 경우에는 요 각이 파이에서 세타 뺀 거니까 파이가 여기고 세타를 빼면 여기니까 이제 이쪽 부분이니까 이사분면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사분면일 때 사인은 부호가 뭐였어? 뭐였어? 어, 플러스였으니까 그냥 요렇게 내비 두면 된다 뭐 이런 얘기야. 만약에 코사인에 뭐 사 파이에 플러스 세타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었다고 쳐봐. 그러면은 사 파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잖아, 여기 그지? 여기에서 세타만큼 더하면 일 사분면 각이 되는 거네. 그래서 이거는 일단 그냥 뭐 사 파이건 뭔, 뭔 파이건 그냥 코사인 세타가 일단은 그냥 되는 것이고, 맞아? 그 다음에 일 사분면 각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얘도 부호는 그냥 플러스가 되겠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 거네. 이해되나? 하나 더. 만약에 탄젠트가 왔어. 탄젠트 뭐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 뭐 이런 게 있었어. 그럼 마찬가지로 탄젠트가 정수 파이를 만났으니까 얘도 그냥 탄젠트 세타가 된단 말이야. 맞아? 근데 삼 파이가 어디냐면 또 여기지. 여기. 여기에서 세타를 빼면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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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거니까 이 사분면 각일 때 탄젠트 부호가 뭐였냐면 탄젠트 부호가 뭐였냐면 마이너스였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는 부호가 마이너스가 붙는다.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한다고 이제 기억을 하면 되는 거네. 응? 음. 아, 이게 예각이건 둔각이건 그냥 예각으로 취급을 하는 거야. 생각을 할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냥 진짜 각으로 해볼게. 어, 탄젠트 뭐 예를 들어가지고 몇이라 할까? 몇이라 하지? 백삼십오 도?
뭐 이런 게 있다고 쳐보자고. 그럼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좀 변경하면 좋겠냐면 백삼십오 도면은 이사분면각에서 사십오 도 아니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탄젠트에 백팔십 도에서 사십오 도를 뺀 거야. 맞는 말이야? 음, 이렇게 될 거라고. 그럼 이제 이거는 이제 백팔십 도, 즉 파이를 만났기 때문에 그냥 탄젠트 사십오 도가 될 건데 요 각이 몇 사분면 각이야? 이 사분면 각이잖아, 그치? 부호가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뭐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얘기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떤 각을 변환할 때 여기 뒤에 빠지는 요 각 있잖아. 더하거나 빼지는 아까 여기 말했던 요 세타 있지. 세타는 일반적으로 영에서 구십 사이에 있는 각으로 만들어주는 게 일반적이야. 왜 그러냐면 아니 우리가 특수각의 삼각비라고 해가지고 외워놓은 거 자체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외워놨어? 우리 영에서 구십까지만 외워놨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제 구십 도 이제 이하의 각으로 만들어내야 변환을 기본적으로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냥 세타라고 나와 있다, 있다고 하면 이게 뭐 얘, 예각이든 둔각이든 신경 쓰지 않고 각 변환을 할 때는 그냥 뭘로 취급을 해주냐면 얘 각 취급을 해준대. 얘각으로 취급을 하는 거야. 오케이? 어, 실제 둔각이어도 결과에는 변화가 없대. 뭔 말인가 이해되지, 그치? 어, 그런 식으로 생각해서 변환을 시킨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다음으로 나왔던 게 똑같이 사인이랑 뭐 코사인이랑 탄젠트 라는 애가 마찬가지로 있는데, 이게 이제 아까 전에는 정수 파이에 세타를 더하거나 뺀 거에 대해서 변환을 할 때는 안 바뀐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난 시간에 말한 게 얘네들이 어, 이분의 홀수 파이, 홀수 파이를 만나고 뿔마 세타를 하게 되면 사인 같은 경우는 코사인으로 바뀌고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고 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일이 된다 라고 얘기를 했어. 이렇게. 그 다음에 부호 같은 경우에는 누구 거 따라가는 거냐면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녀석의 부호를 따라간다 라고 기억을 하면 되거든. 자, 이것도 이제 무슨 얘기인가 다시 보면, 만약에 사인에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 아, 플러스 세타 뭐 이런 게 있었어. 예를 들어서. 그럼 이거는 정수 파이 만난 게 아니고 이분의 홀수 파이를 만났기 때문에 이 사인 세타는 당연히 뭘로 바뀔 거냐면 코사인 세타로 바뀌게 될 거야. 뭔 말인가 이해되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그 얘기 했잖아. 정수 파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X축을 기준으로 해서 세타를 더하거나 뺀 거라고 생각을 한 거고, 이분의 홀수 파이 같은 경우에는 무슨 축을 기준으로 더하거나 뺀 거야? 이거는 Y축을 기준으로 더하거나 뺀 거기 때문에 기준각이 우리 원래 여기를 기준각으로 봤잖아. 일반적으로 동경을 끄면 이렇게 수선을 내렸다고. 맞아? 그렇게 해서 다 배웠는데 지금 내가 얘를 기준으로 이만큼 더했어, 뭐 뺐어 얘기를 하면 여기가 기준각이 되니까 기존의 생각과 반대가 된단 말이지. 그래서 원래 사인이 뭘로 바뀐다고? 코사인으로 바뀌고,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고 탄젠트는 역수가 된다.
내용을 기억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녀석의 부호를 판단할 때, 자 봐봐. 자, 이게 지금 이분의 삼 파이면 여기지. 맞아? 여기에서 세타를 뭐 했어? 더했어. 그러면 몇 사분면으로 가겠어? 이렇게 더해지니까 사사분면 쪽으로 갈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요 각이 몇 사분면 각이야? 사사분면 각이라고. 근데 이제 여기서 착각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지금 바뀐 게 코사인이야. 근데 뒤에 거가 코사인인데 이게 어 이거 코사인 플러스니까 부호가 플러스냐? 그게 아니고 부호는 누구 걸 따라가야 되는 거냐면은 원래 걸로 따라가는 거래. 원래가 사인이었으니까 사인은 여기에서 뭐야? 마이너스 아니야, 그지? 그래서 부호가 마이너스로 돼야 된다는 얘기야. 말 이해돼? 무슨 말인지? 창현? 정신 차리고 있냐 지금? 듣고 있어? 이런 식이래. 어. 그래서 이제 뭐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해. 어려운데 적응을 했어야 되는데 집에 가가지고 이제 친척집 할머니 집, 할아버지 집 <laughs> 가가지고 공부 일도 안 해가지고 지금 뭐 거의 상태가 막 리셋된 상태라고 할 수가 있는데 마음이 아프네 조금. 어? 창현아 <laughs> 괜찮아? 음, 괜찮긴 뭐가 괜찮아 이씨. 어. 어쨌든 뭐 개략적으로 어, 설명을 이렇게 좀 해봤고, 어, 문제 풀어보자고. 어, 문제 풀어보자. 예제 문제 보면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으니까 같이 한번 해볼게. 어, 자, 예제 십 번부터 같이 한번 볼까? 예제 십 번. 자, 예제 십 번은 이렇게 돼 있네. 탄젠트 사분의 오 파이하고 마이너스 코사인의 어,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파이 하고 더하기 사인의 이분의 구 파이 어, 값을 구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 자, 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제 아까 전에 뭐 보니까 웬만하면은 정수 파이로 맞추는 게 좋겠니? 이분의 홀수 파이로 맞추는 게 좋겠니? 당연히 정수 파이가 낫겠지, 그치? 왜냐면 정수 파이일 때는 그게 바뀐다고 안 바뀐다고? 안 바뀐다 그랬기 때문에 그게 더 편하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지금 탄젠트 사분의 오 파이를 봤어. 그럼 얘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바꿔주면 좀 보기가 좋겠냐면 사분의 오 파이면은 파이에다가 사분의 일 파이를 더한 거야, 맞아? 그치? 누구 만나게 만들었냐면 파이를 만나게 만들었다고. 그럼 이제 우리가 이 파이를 만나면 얘는 그냥 그대로 탄젠트가 되고 뒤에 있는 요각을 갖다가 그대로 붙여주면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 몇 사분면각이냐면 파이에서 더했으니까 삼 사분면각이잖아, 그치? 그래서 삼 사분면일 때 탄젠트가 플러스니까 얘는 그냥 그대로 이 상태로 내비두면 되는 거지 뭐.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경우에도 봐봐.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파이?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좀 복잡하긴 하지만 얘가 대충 얼마쯤 되니? 마이너스 아 얼마쯤 되는 거야 이거?
얼마냐? 오 점, 마이너스 오 점 얼마인가? 어? 뭐 이, 이런 식으로 가는 건가, 그지? 우리 이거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겠네. 마이너스 오 파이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라고 쓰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파이가 돼. 맞아? 그래서 마찬가지로 무슨 파이 만들어냈냐면 정수 파이 만들어냈단 말이지. 맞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코사인이, 코사인이 요게 올 거니까 삼분의 일 파이구나 이렇게 값을 적을 수가 있고, 이게 몇 사분면 각인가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오 파이가 어디예요? 여기 아니야, 여기. 그지? 여기고 거기에서 얘만큼을 뺐으니까 몇 사분면으로 갔어? 이 사분면으로 가버리네. 이 사분면. 그래서 이 사분면 각이니까 이 코사인 자체가 원래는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앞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가 있지, 그치? 그러니까 이건 이제 플러스가 되는 거겠지. 부호를 바꿔가지고 요렇게 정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끝났는데 뭐 사인 이분의 구 파이면 뭐 더하거나 뺄 필요가 없이 그냥 누구 만나버린 거냐면, 그러니까 여기 아니냐, 이분의 구가, 잠깐만, 이분의 구, 이분의 구, 이분의 구? 야, 이분의 구가 어디지? 일, 삼, 오, 칠, 구. 아, 위구나. 아, 여기, 여기네, 그지? 이분의 구가 여기네, 딱. 그러면은 사인 구십 도 얘기하는 거니까 얘는 그냥 일이잖아, 그지? 일. 그래서 얘는 값이 일이지, 이렇게 일. 맞아? 그래서 이제 이 친구 정리하면 뭐 얘도 일이고 얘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이고 얘는 일이니까 다 더하면 얼마냐면 이분의 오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지 뭐. 맞는 말이야? 좀 어려워? 말 좀 해. 어렵냐? 어. 아니, 어려, 어렵겠지. 뭐 쉽진 않겠지. 자, 얘도 한번 봐봐. 밑에 뭐 더 정신이 없네. 이제 십일 번 보자. 자, 이거 뭐라 그랬냐면은 거의 뭐 정신 나갔네 이거는. 자, 코사인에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하고 사인에 뭐 파이 플러스 세타가 있고 탄젠트 제곱에 파이 빼기 세타가 있고 마이너스 있고 사인에 이분의 파이에 플러스 세타도 있고 코사인 제곱 세타도 있고 뭐가 이렇게 복잡해. 사인에 이분의 삼 파이에 마이너스 세타. 자, 이런 식으로 막 되게 정신없이 막 있어. 엄청 많아. 맞아? 자, 이제 우리가 이걸 이제 좀 간단하게 좀 만들어 볼 건데, 잘 봐봐. 이 밑에부터 찬찬히 한다. 자, 코사인인데 무슨 파이 만났니? 이분의 홀수 파이 만났지, 그치? 그럼 얘는 당연히 뭘로 바뀌니? 사인 세타로 바뀔 거야, 그치? 맞아? 근데 이제 이게 각이 몇 사분면 각인가 체크를 해보니까 이분의 삼 파이 여기고 세타 더하면 여기니까 사 사분면 각이란 말이야. 사 사분면. 사 사분면인데 원래 거 따라가래 그랬으니까는 원래 코사인은 사 사분면에서 플러스거든. 그래서 이건 부호가 그냥 플러스가 되겠지. 그냥 사인 세타.
자, 얘 같은 경우는 부담 없이 파이 만났으니까 그냥 사인 세타가 되겠지. 맞아? 대신에 얘는 각이 파이에서 파이에서 세타 더했으니까 삼, 사분면이니까 부호가 뭐가 돼? 마이너스가 될 거야. 자, 제곱을 하는 건 <clears throat> 오히려 좋은데 뭐가 좋냐면 제곱한 거는 뭘 생각할 필요가 없어. 부호를 애초에 생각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제곱을 할 거니까. 그래서 파이 만났으니까 아 그냥 탄젠트 제곱 세타 이렇게 변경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이해됐어요 이거? 자, 요거도 가볼게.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봐봐. 여기 봐봐. 사인 이분의 파이 만났네. 마이너스 있었고 이제 사인은 뭘로 바뀐다고? 코사인으로 바뀌지, 그지? 바뀐다. 그 다음에 이 각이 지금 이분의 파이에서 세타 더했으니까 이 사분면 각이네. 그럼 이제 이 사분면에서 사인은 원래 플러스니까 얘는 플러스로 갈 거야, 그대로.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뭐 이거 왜 쓴 거야? 그냥 써. 이거 바꿀 게 없네, 그지? 코사인 제곱 세타 또 있고. 위쪽은 이제 사인 또 나왔는데 사인에 이분의 삼 파이 만났으니까 마찬가지로 뭘로 바뀌어? 코사인으로 바뀌겠지, 그치? 세타로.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의 삼 파이 여기에서 세타를 뺐으니까 삼, 사분면 각이니까 얘는 뭐 사인 뭐 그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는데 여기랑 만나가지고 뭘로 만들면 되겠어? 이렇게 더하기로 만들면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럼 정리를 살짝 해볼게. 정리를 해보면 여기 찍찍 지워지지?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라는 게 만들어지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코사인 하나가 없어져. 이렇게 삭제. 그래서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뭐 이런 게 하나 만들어질 거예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하는 거냐면은 니네가 배운 공식이 하나 있잖아. 사인 제곱 세타하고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면 일이 된다라는 공식이 있었어. 그래서 그거의 좀 확장 버전인데 양변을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주게 되면 이렇게 코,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으로 나눴어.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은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고 얘는 그냥 일이 되고 옆에는 코, 아, 는이지. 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이런 게 만들어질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를 옆으로 이항하면 이거랑 똑같은 게 나온다, 그치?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되냐면 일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그런 문제야. 됐어? 창현아, 이거 되냐? 바꾸는 거 돼? 말 좀 해. 돼, 안 돼? 아, 파이 만나면 그냥 가고 이분의 홀수 파이 만나면 바꾼다고. 부호는 원래 거 따라가면 된다고. 얘는 연습해야 돼. 연습 안 하면은 저거는 그냥 평생 가도 몰라.
자, 나머지 것도 좀 풀어볼게. 자, 뒤로 넘어가자. 아, 그래. 예제 십이 번이네. 중요한 문제야. 예제 십이 번은 사인의 제곱에 일 도가 있고 사인의 제곱에 이 도가 있고 사인 제곱에 삼 도가 있고 뭐 그래. 그래서 이제 사인 제곱에 팔십구 도랑 사인 제곱에 구십 도 어, 요렇게까지 해가지고 전부 다 더한 값을 계산해봐라 라고 나한테 얘기를 했어. 근데 <laughs> 이거는 좀 웃긴 게, 야, 사인 일 도가 뭔지 아니? 알아? 아니, 뭔지도 모르는데 제곱을 어떻게 하냐? 맞아? 당연히 몰라, 저딴 거. 사인 팔십구 도가 뭔지 내가 어떻게 알아? 뭐 표 보고 뭐 제곱하라는 거야? 아니겠지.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뭔지 알아. 이건 일이잖아, 그지? 사인 구십 도가 일이고 그걸 제곱해봤자 또 일이니까 그냥 일이지 뭐. 그 다음에 얘네 둘을 좀 볼 필요가 있어. 얘네 둘. 둘을 뭘 보냐면은 잘 봐봐. 팔십구 도 있잖아. 팔십구 도. 팔십구 도는 어떻게 다시 쓸 수가 있냐면 사인의 제곱에 구십 도에서 일 도 뺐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 팔십구 도는. 맞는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봐봐. 사인이 뭐 만났어? 이거 이분의 파이 아니야, 그지? 구십 도니까 y축 만났잖아. y축. 맞아? 그럼 뭘로 바꾼다고? 코사인으로 바뀌고 제곱을 했으니까 부호 생각할 필요가 없어. 제곱이 될 거라고. 그러면은 얘가 요렇게 바뀌고 나니까 얘랑 누가 짝이야? 얘가 짝이 돼서 제곱, 제곱의 각도가 같으니까 얘네 둘이 더하면 그냥 얼마냐면 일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맞는 말이니? 맞아? 저렇게 되겠지. 그럼 당연히 여기 있는 사인의 제곱의 이 도랑 그럼 누가 짝꿍이냐면 사인 제곱의 몇 도가 짝꿍이겠어? 팔십팔 도가 짝꿍이겠지. 왜? 짝꿍이겠지 뭐. 왜냐면 얘네 둘이 더해도 얼마가 나올 거니까? 일이 당연히 나올 거니까. 왜냐면 요게 뭐랑 같아? 코사인 제곱의 이 도랑 같거든. 맞는 말이니? 그러면은 삼 도랑 팔십칠 도 짝꿍일 거고, 뭐 사 도랑 팔십육 도 짝꿍이고, 뭐 이런 식으로 쭈루룩 계속 짝이 만들어지면서 더해가지고 다 몇이 나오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냐면 일이 계속 만들어지는 상황이 나오게 될 거야. 그럼 이게 몇 가지 계속 그렇게 되냐면 몇 가지냐? 사인의 몇 도까지지? 사십사 도하고 사인의 사십육 도까지 그렇게 되겠네. 맞아? 일부터 해서 사십사 도까지 그렇게 될 거야. 맞아? 쫙 전부 다 일이야. 그러면 지금 여기부터, 아 여기 아니지. 일부터, 아까 전에 일, 얘, 얘부터 일 도부터 사십사 도까지 다 해가지고 전부 다 일이 되니까 일이 사십사 개 있으면 사십사네. 사십사. 여기 아까 전에 일이 있었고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이거 둘 사이에 뭐가 하나 빠졌지, 그지? 뭐가 하나 빠졌냐면 사인 제곱에 사십오 도가 하나 지금 혼자 지 혼자 남아있단 말이야. 맞아? 근데 우리가 사인 사십오 도는 몇인지 알잖아. 이분의 루트 이란 말이지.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를 제곱을 하는 거니까 요거는 이분의 일이 되는 거네. 이분의 일. 여기에다가 뭐만 더 더하면 돼? 이분의 일만 한 번 더 더하면 답이 되겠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구십일 이라고 답이 나오지. 내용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됐으면 좋겠는데. 어? 명절 끝나가지고 그냥 멘탈 다 깨져가지고 와가지고 진짜 뭐 마음 아프다. 어? 자, 하여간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예제를 풀어봤어. 예제 십이 번 풀어봤고, 자, 이제 예제 십삼 번 한번 보자고. 예제 십삼 번. 자, 얘는 뭐래냐? 사인 제곱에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있고, 야, 창현아 이해되냐고 안 되냐고 엄마. 알려줘야 수업을 할 거 아니야. 끝까지 안 알려주네. 여기까지 보이냐 근데? 자, 뭐 아까도 말했지만 이거 제곱하는 건 오히려 좋다 그랬어. 왜냐면 부호 판단 안 해도 돼. 맞아? 그럼 창현이 네가 한번 얘기해봐. 자, 요거 뭘로 바뀌냐? 어, 코사인으로 바뀌지? 제곱이 되지, 그치? 그럼 요거는 파이 만나잖아, 파이. 아, 이게 사인이야. 파이 만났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뀐다고. 이거라고 그냥. 얘는 또 이분의 홀수 파이네. 뭐야? 코사인이야. 쟤는 저 사인이지. 맞아? 다 더하기지 뭐. 이거 왜 다 더하기야? 아, 어차피 제곱이잖아. 몇 사분면인지 알 필요가 있어 없어? 알 필요가 없어. 어차피 제곱을 했기 때문에. 어, 요거 값이 얼마겠냐 당연히. 이거 그냥 일이지 뭐, 그지? 아, 일이 된다. 일이 두 개니까 이겠지, 그지? 어, 이렇게 해서 그냥 끝나는 거야. 이해돼? 어. 정말 됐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 요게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각변환이야. 각변환. 각을 바꿔가지고 어떻게 풀어낼 건가. 얘, 얘 창현아, 감 좀 안 와? 얘 건우 너는 되냐? 돼? 엄청 어렵진 않아. 이게 이제 그냥 각을 바꾼다 그건데 몇 사분면에서 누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은 사실 막 그렇게 죽어라고 어렵진 않지 뭐. 이런 거 나와. 그러니까 만약에 사인에 어, 사인에 사인에 뭐 육백육십 도 같은 거 누가 나한테 물어봤다고 치자고.
육백육십 도. 이거 되는 건가 모르겠네. 육백육십 도. 누가 나한테 물어봤어. 저거 얼마냐고. 그럼 내가 이거 이제 각을 바꿔가지고 값을 구해야 되는데 육백육십 도면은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두 바퀴 돈 게 칠백이십 도 맞지, 그지? 맞아? 두 바퀴 돈 거 칠백이십 도. 그러니까 사인에 칠백이십 도에서 그냥 몇을 뺐다고 하면 되냐면은 몇 뺀 거야? 육십 도를 뺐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 맞아? 그럼 이제 여기 있는 칠백이십 도가 두 바퀴 돈 거니까 몇 파이야? 사 파이에서 육십 도면은 삼분의 파이를 뺀 거란 말이지. 맞아? 그럼 이제 이게 사인이 정수 파이 만났으니까 당연히 뭘로 바뀔 거냐면 그냥 바뀌는 게 아니고 그냥 사인이 되고 세타가 얘니까 삼분의 파이를 이렇게 적어준다고. 그 다음에 이제 사 파이에서 뺐으니까 사사분면각이잖아. 사사분면에서 우리의 사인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다. 이게 이제 각변환을 쓰는 이유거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중학교 때까지는 영에서 구십 도 사이밖에 안 나왔다 그랬어. 맞아? 그래서 뭐 꼴랑 해봤자 뭐 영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구십 도 이런 것만 했는데 이제 요딴 걸 해야 되거든, 내가. 겁나 큰 거. 그래서 이런 거를 할 때 여기를 기준으로 더했냐 뺐냐, 뺐냐 더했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어, 일반적으로 만들어주는 그 관점이 이제 각 변환이야. 오케이? 중학생 애들이 야, 형 이게 왜 이거야, 미쳤어? 뭐 <laughs> 이렇게 말할 거 아니야. 걔네들은 못 배웠으니까. 근데 지금 그렇게 하는 방법들을 배운다는 거지. 됐으면 좋겠다. <laughs> 이해가 제발 잘 됐으면 좋겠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각변환 파트는 마무리를 짓자고. 어. 짓고.